지 말해 에, 누구든지 응답을 어, 받으려고 다 기도합니다. 수당앞에수당 실제로 어떻게 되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자야 오늘, 오늘, 오늘 여러분은 가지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디아나 비마화유상 반드시 기도 응답 받는 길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수당앞고 야시 란라시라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교회 문을 많이 닫고 있어요. 아고 레시마 아비 유럽 아다가5 0 미자리 거예요. 아고 코리아 마시아0칸도아띤하고 통계상으로 그렇게 나와 한 50%가 미자리 에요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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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으면 백나도 생각하라 이장고미 앞에 레시내 피발해. 불묘 앞에 야시유야 물술어요. 디피 어떻게 내가 신앙생활을 응답을 받냐 아쿠 마 아쿠 마사 용지라데 루레시마 피발해. 불묘 전 앞에 야시유나 물래. 런들은저 해외 나가거나 멀리 가면 혼자 살아 남아 있단 말이지요. 거 어떻게 해야되나말이에요전 그리고 그리고 n a v i g 마아이미네므 성공한 엘리트들도 있습니다. 이 엘리트들이 이 길을 모르면 굉장히 고생해요. 피냐 따때 많이 할 바데. 다만들들 디랜 거못 입을 순 거라 캣케마 핏바데.

11개촌당을그들은맡타고되려바래.레위사람입니다.레위를쓰래야ဖြစ်바래.레위는그야곱의아들중에한명이죠.디레위승가를달야곱의아들들때약ဖြစ်바래.땅을주지않은거예요.디레위의묘고달린디며고못베이게다ဖြစ်바래.그래서11명에게는주고레위에게는주지않으려.

그 레이비 집하에 주는 겁니다. 라 령료 셋의 묘가로 디너희미고 야시라 대 때에 너를 롯상되 얼 아카르 대에 야라 세부드부고 레위 류묘들고 베이라 필바라. 다 세부드부야 지미 필바라. 자기고 있어. 기사 지어 야 되는 거예요. 아, 이게로 세부드부고 베이라 마 허베네. 에 레위 류묘들의 고너바이 유타라 필 때에 배야 침비 바라 이십사 등불 꺼지 마라. 디레외로뮤드고베이데타원소연24나이테더테가나디네고무닝세네어타신아타나테야니로마마태네에디르뮤아아피엔디니우벽자칸제네셋데바이게셋트테테마포벽타바라이게여러분하고무슨관계있나이말이죠다수인이가로디야테노네블로뮤아빠타바드네 그 처형 나갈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수단 말로 나와가다한테 말야마에가야의 피케 받 막을 막아놨잖아요. 그 비장이 지어졌대디만도마 거라 신야다나신 다나 라시신 다나고 가다가가해게 베드로는 뭐라고 말했냐면 모든 사람이 왕 같은 제사장. ATP အခမ်းအင so ်နဲ့အပိုင်ငယ်ကိုထဲမှာဆင်းကတော့အလူတွေယုံကြည်သူအားလုံးဆင်းကတော့မိမိဆင်းရှိသူဂျိပရဟအမျိုးဖြစ်တယ်လို့ပြောတယ်။အတော်ဆုံး사람이레위지파가된거예요။အပိရောလယေရှုခရစ်ကလောကကတည်းကအသိခံကိုယ့်မျက်ချင်းခ ਾਇ က်ပြီးတော့နောက်မှာလူတွေအားလုံးဟာဘာမြင့်제사장스라그렇게이야기합니다.틸묘레위လူမျိုး가ဖြစ်도록돼있대요.ဓမ္မပညာအဖြစ်ဆင်းကတော့လူတွေအားလုံးဟာယုံကြည်သူအားလုံးဟာ레위လူမျိုးလို့ပြော아요.도대체이레위지파가뭐였냐는겁니다.

본겁리다의 l i n 준비 i m i 하 o to b 가 Madruha, Chatonchego, Suyapi b a 의 a n Kido, Iship Saye, Hurum. A Pyotian song, Yashi, u n i t e 생명이 되는 말씀 게 정거 이십사의 흐름. 비로다란 기고도레 아까마 뜻들이 암야야 시케래디 뜻대 뷰래 어디 뜻대의 시조. 고간섭바래디이고미바래 하나님은 지금도 세 가지 고 계잖아요. 기도 응답하고 계시죠. 아드킹가아레 암묵 동굴 뿔래 시내래. 수다운래 마 암묵 앞세 배래 시내바래 녹음 받으고 비소 아쿠레 암래시바래진시암야구래래

디에야는저너네는농화못깨쥐부스인거라그후에브와데다마아피에와몰라나ဖြစ်ပါတယ်.다정디에야고너로대대타부될다바레.루리아롱가레위회루미오냐ဖြစ်ပါတယ်.루리아롱가얍브로회어미냐ဖြစ်ပါတယ်.순이후로다그렇습니다.예수가알레와가던데마아오민치오얏시피에나옴아루리아롱가디루메ဖြစ်더라ဖြစ်ပါတယ်.왜이런축복을쓸까요?바상들르며가운데미가라고표현되게빠해버드려.광야길가는동안에

이게 정의란 법이니가 봐, 우찌야 비바래? 또 하나는 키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이 저희 막베이커바또하나 나오는 게 문제 아니고, 출 허감 해야 돼. 그게. 그룹고 안에 니 나래 야가, 내가 막허고마음이야 누구가 내 첫날부터 어쩌려, 들 말씀과 기도와 정의의 흐름이 있습니다. 거기에 내비겠습니다. 누구보다 원 수당은 비로 뜻이 에디스 이정 씨다 비바래. 에디시이나고래야 비바래. 또 지역을 확정했을 때. 하나님은 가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민속입니다. 가고 코고, 사위마 모든 장로님들이 한지음으 그때부터 나와. Piatikeng a mu p u k 디 de, a 디 e n to lu jiri a 나마 n g ko 사 i 아 i m i o a long 에 i sappi de nom a, to te sappi piatik a 마어 puke de. A 디 a n g tang ter gak 야 e n e kagin puri caji s h i k 야 l a k A d i l i 기 i o a opo yado p 말씀 증거는 설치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 있냐를 잡을. 다아마고수당비수당시는시데지야니시데래라고부터 <목소리를 사라진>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은 전도 절대 안 했는데도 전도에 큰 축복받았잖아요. 그렇죠? 또필우승가로에윈글이넘어가면꿰케도냐래에윈글이꿰챘어저지마래강지미를또야시케래투가베니아마시케도네데이터만더우투고예따되아카마데이터만더우투고래칸야시데뽀고피버래늘그렇게확인해야돼내가지금어디있냐요걸확인해야정확한거냐기되는겁니다다저미엘한저로서세부부터놔가아코베니아베세마얍니되래수래이야고미안스세부부터놔다아피바빈인새야아피야시마펴대 어릴 때요. 나는 기도가 안 된다는 걸 알았어요. 아, 내네 빨리 말해 주노. 비오 다버가 말해. 주그래 네. 아, 나가숨 다운 날라서래요뒤 날이 개 말해. 그가 어게해 숨을 다운 날 개고? 그게 내 현주소란 말. 그것도 응답이거든요. 기도 안 되는 것도 응답이야. 나는 거기 있는 거예요 지금. 에디, 야가 나게 레시 시내 캐리 아침 피 말해. 그가 숨을 다운 날뭐 숨다운 날내 대장 앞이면 안 앞인데. 어요 다매의이야나리비는넘어는믿을것나피게돼.하나님의믿기도하도록매는거잖아.이제이하고도매셋세띄밋둬래.비로부야드간하고쏟따운아이를롭이게돼.엔더리나는요.학생때늘가나나도생각하고헌금에대한신기를헌금을하지않았어.아니요.저는아장다보다처음에양고신예되에수에만신사비만저는아배드마뒤에알루위고매피게고.때에마저는나리대보보고둬게봐라.바가든사람만이있으면세계교회는문닫겠구나. 아,나게드도루다를어때너한테막시내들승가도그가바어때너들이에각각이떠나나봐라소리누가.나하도케고막가운데루바라소리만나내게돼.뒤야고나내려고뽑아라죠.도칭가사이마부야야무표칭가실패가봐.비록나가아코베니아테마얍내들소리야고싀세부되다봐.다세세무다레넣들부야야택이가아무표마ဖြစ်바라.아심도얘기했습니다만나는교육자생활오래하다보니까교사생활이거오래하면요. 자기잘못하면은예배안돼요.뭐내반대만제가보여다게받되제가그아텐터시아거အ채အကြ아이လေ <deviation>? ာက်လာခဲ့တယ်။အကောင်းကောင်းမဟုတ်ဘူးဆိုရင်အတင်းထောက်ဆရာတွေကဘူးမပြုတ်နိုင်တဲ့လူဖြစ်သွားနေတယ်။제가예배하기힘들어.그래가아내가예배를못하고있구나라는거알았어.되게예배테နတိုလ ॉजी 네애들들ကဝုတ်ပြရမှာဖြစ်더냐လည်း되게애무더상가고ဝုတ်မပြုတ်နိုင်တဲ့အခြေအနေဖြစ်နေခဲ့တယ်။나바창ဝုတ်မပြုတ်နိုင်하다는쇠마튀게제가예배가안된다그랬거든요. 다시 한 번, a 는예수님 n o yasine p a s i 아 a ko c 가 o n o ga a pioke parai a siiya c h 네 n o ga wuma pio 네 a 가 pe pini parai sira. To chengasai mam mia wupio sene a yong susai p a s u 다 베냐말에 출애굽기이자입니다. 토메아자 악한진 네트마비바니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었더니 난 아들이 모세입니다. 아 레위 의 묘자가 레위 의 묘두미고 네네 차대 비로 무희파라 누가 레위 자비바니가 삼 흐름을 본 거요. 모세의 민경가로 시장 떠오르고 민경라피바레. 뒤이어 이지라피바레. 삼 흐름 말씀과 기도와 증거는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어디 있냐? 우리 아이들은 죽게 된 상태에 와있 시장 동도민누도 수당 채 앞에 비 뜻대 에시장민다 아쿠 전위묘 아쿠 이라묘로가야 아쿠 전베야내들에서다다장두아블루야고난고이다마다 아뜻신 주님에다 p e r 잠만 간어 에윙글리 디안한테 수똥체 아종고 투야 따의 능론다에마 태타이마 젤룩 베케다 ဖြစ်ပါれပြီးတော့ 난트윈 테마 니40네ဖြ그룹이 태마 되게 님애ลักษณะ 게데 광야에 기적이 일났어요 도란기이 테마 님애ลัก에 ဖြစ်핏케바레 우리는 잡아야 되는 겁니다 부린인고 디르몇 봉사 앞에 간쇄야마 ဖြစ 공부를 못하는 놈이 못하는 게 시절이지 한칸몇개 올리가도 시작한다 되겠어요 그러면 ပညာတရမျ <noise> ိုးကံကောင်းမှုပညာပိုင်းဆီမှာမလိုက်နိုင်တဲ့လူတွေဆို nga တော့အဲ့ဒီမလိုက်နိုင်တဲ့နေရာနေစတင်ပြီးမှအာပညာစတင်တည်ယူဖို့အတွက်ဖြစ်ပါတယ်။ဒါສ윙ကတော့ကိုကြီးဆစ်ちゃうလေ။9ရက်အရင်ရှင်းရှစ်တလောက်အဲ့ဒီအရင်ရှင်းနေတဲ့၄ဘေးကနေစတင်ရမှဖြစ်ပါတယ်။သူများနောက်ကိုလည်းလိုက်ပြီးမှပြင်ဖို့အတွက်မဟုတ်ဘူး။ဘယ်လိုအခြေအနေဝင်냐?

많은 것을 배운 겁니다. 모세스인가를난 뜀테고 윈비마 난 뜀테마 신데 태그로 장테가레 빈냐고 많이 대유 비마. 어 굉장히 많이 간단하게. 나우 송가로 디모셔 앞에 아이기도 비테마 네메레크나 세고 폈게 아무 뷰케레. 모세만큼 응답 많이 받는 사람이서 거기서 뭐 나왔어? 새절기 언약계, s e h e s i t 요모세 o n 고 e s i t a t i o n 시고 s i t a t i o n 아카마, i t a t i o n h e s i 에앞 t i o n h e s i t a 이 i o n h e 이 i t a 이 i o n 이 e s i t a t i o n 이 e s i t a t i o 두 <hesitation> h 채 s i t a t i o n <hesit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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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s i t 되는아빠에게세대시스템아삐로애대강고마찬가지라고되어돼.삐로제가여러분에게기도하는.비야드킨가천독고뒤는묘베데실왕친아빠에게세대마.여기에는12지파의이름이있어요.레위아디우아이브라힘의예디 yin 바테마서누가몇몇의나매바데.

အဲတေဂျ da, <c oughs> ီပရောဟိမ e င်းတေစင်တာထိုင ah ်ခုံရှိဗို့ပြီးတော့အဲ့ဘာအသေးသေးလေးစင်တာကတော့ကင်းဆောင်24နိုင်လို့ यान ဖြစ်ပါတယ်။အင်မတမလဲနေတဲ့အရာကိုပေးခဲ့ရဖြစ်ပါတယ်။ဘက်ကေတို불켜야돼밤되면세가지떨24။냐 ያ 우တဲ့အခါမှာအပြင်ဘက်မှာဆွဲလဲခြံဝင်းဘက်မှာလည်းအမြင်ထွင်းဖို့တက်လာပါတယ်။24နိုင်ရေ။ 비로디바딩이거깨다됐바다.자,놓지만됩니다.복잡해지면안되니까요.세번째입니다.아,레레로매야부.비로쇼트르레매야부.딱때에첫에벼바는.레위지빠의능력이나오기시작하는데이것은삼흐름에이제25영혼이나오는거예요.레웨르묘르의대고가터라케데.에지이야수행가로시장동코의에차오라야ဖြစ်바레.바레.비로떠려자악칸지아,색권.색쳇빠는거네. 땅에꽂았단 말이죠. 하나님 꽂아라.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난 거예요. 아론의 지 유라케데. 아론의 달 지며 아아 뿜뿜케데. 아가로 디게고 레위요ဖ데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죽은나무에도싹이나게한다하마라.데누하5규규괴대အခါမှာ대좌တဲ့ဒီတစ်ကန်အထဲမှာလေဒီကေကိုအတဖန်ပြန်မှာအသက်ရှင်စေပြီးမှအပွင့်ပွင့်စေမယ်ဆိုတဲ့အဓိပ္ပာယ်ဖြစ်တယ်။하나님께서예배하는여러분에게마른막되게 생명이나듯이한다그말이야.비로디야하아로의랜탄고디르묘두고시되서면셴냑셴다못부.비야타킨가텐로의우상한테우삣꿰셴아뻬디르묘샾퇴드와래야디고어뜻셴셴면서서어뗏베ဖြစ်데.텐로제어뚜두가우삣꿰꿰데အခါမှာနုကပတရဲ့စီ장하고လုံလုံ့လနဲ့မလို့찐မလို့.ယူ루니주의라에는말씀듣고가기시키세요.근데뇌뇌니마승가노ကပတ고나다통ပြီး마အုံတော့ထဲမှာဆွေးအောင်လုပ်ပါ. 기적이로 납니다. 해보시죠. 각인식이라니까. 아 수당 치 아비 오늘 테마 수양 로반. 니미드가 나피 나발리니 아론 진으로 아론 미나이 보이. 오늘 테만 수양 로반. 아, 각인식이라. 저게 제로는구고 오늘 테만 수양 로반. 특히 렘런들 그렘들들이 성경 많이 읽고 못해요. 아, 특히 렘런디가 두 면로 포털 아바래. 렘런디가 장사 안나비마아요뭘 읽나이 보 그럼 못해요. 렘네디싱가러님녀마뻬디르며잔사베팻로야드라애디며어체미시보우삐고괴때에카때마오노때마세어오롭과게잉기도하면불이내려요아엘이나마때우천아때우디에수당때에카마미뜰세마피다레삐로이생능운동이충만해지면요체질돼요 디 누구 받도 러우 성목아 듣게고 아침부터 하늘 하늘 말씀 걸어 아우 미워 피발해 디뭐 아비인 그만 에이 뭔리 러우 성아래 듣고가 야시라 마피발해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러우가 레레로 미야래 정해 피발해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폐하드 킹가 아쿠레 누구 받고 비수와 목표를 시내발해 폐하드 킹가 아쿠레 수당치야 피고 빌을 시내발해 아쿠레 계딩시야 목야고 빌을 시내발해 내가 어디 있냐 이거요. ငါကပင်နီယာမှာရောက်နေတယ်ဆိုတဲ့အရာအရေးကြီးတာဖြစ်ပါတယ်။ငါကပင်နီယာမှာရောက်နေတယ်ဆိုတဲ့အပေါ်မှာပဲမူတည်ပြီးမှပဒိန်းကန်ဆွေးရမှာဖြစ်ပါတယ်။သူတို့များတွေနဲ့အဲတန်ရှင်းလို့မရဘူး။ဘယ်ဒီကငါဟုတ်မှန်းမသိဘူး။ကောင်းကောင်းလို့ရမယ်မလို့ရဘူးဆိုတဲ့အရာကမလို့အပ်ဘူး။ပြီးတော့ပင်နီယာထဲမှာငါရောက်နေတယ်ဆိုတဲ့စစရင်ဖြစ်ပါတယ်။ဘယ်နေရာတခင်းထားမှာအာရမေးကဘာဆောင်အဲ့လိုလောက်ခေတယ်လို့မမဲမဲခဲ့ဘူး။မင်းဘယ်မှာရှိတယ်လို့ဆိုရင်မဲခဲ့တယ်။မင်းဘယ်မှာလဲဆိုမ 연기가 그 g a 되겠냐 i s 어디 있냐 e n 세요가인 g o h e s i t a t i o 야 o 라 i 마 n y a n g u r 레수마 ya. Kainagu le mia ele miolo iya malaso imama biokebu mempe male sumamekeba. a t 로 k 아 r o aram s w i n g a 증거는 계속 이루어지는데 그 흐름을 정확하게 잡아야 역사 e kuu hurumul chonghakai da baya, y a k 시 a n laisha. Akuo nukupat doo n A 리고 u n g g 말 r l you are a machine. You are a machine. You are a machine. You a r 이 a machine. You are a machine. You are a m a 바마 i n e y o 나정 전으로 얘 어떤 누장아 역내 들비나의서시 말씀이 성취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누비 나래 생각지도 않은 일이 벌어집니다 비로 밈이 사로마 나인데 아무 이야기 피것 언약을 정확하게 잡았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살리는 일로 바꿔 ယောရှိဘက်စင်ကတော့ဗဒိယငကိုໄຂဆွဲချင်းတလေလို့တယ်ဖျာသခင်ထံမှာအစ်ဒီအရာကိုအစ်ဒီတဲ့လူမျိုးတူကိုအသက်ရှင်စေတော့အမှုအရာဖြစ်စေခဲ့ပါလေ။ဒါပေမဲ့လေဒီအရာကိုအစပိုင်းမှာမောရှေကတော့မမြင်နိုင်ခဲ့ဘူး။80ပြည့်နေတဲ့တုန်းကဥဒါပြေအောင်။အာဒီအရာကိုမမြင်နိုင်မကန်ဆွဲနိုင်တာဖြစ်တဲ့အတွက်ကြောင့်အသက်ရှင်စေောက်လာတော့ညလည်းသူအဖြစ်မြတ်ခဲ့ဘူး။သူကတကယ်ကိုအသက်အူသွားပြီးမှတည်တဲ့အချိန်ရောက်လာတော့သူပေါ့မှအဖြစ်မြလာခဲ့ဘူး။ဒီအရာကိုဖျာသခင်ကမောရှေကိုစစ်ဆေးတိုင်းစေခဲ့တယ်။ h 나당 ó i tổng thể mã định kỳ của Mỹ là ông đ ị 니 Cuba, những của m ì 이 h t u 에 ở đấy. Tôi nói tụi mày, ông ủng hộ. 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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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ừ. Ừ, ừ, 하고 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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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세가 말이지.

보냈다고 해라. 가하다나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 나나 아, 나피나피하피 그 나가 판 쓰시 피이피 나가 고지 나야 내용아가 민행아 또 심했으므로 표해. 이제 확인인 겁니다. 마 모세가 이시 자, 자기 어디 어디에 있다는 걸확인 모세가 두가 범마시네데수레야 올려두어서 두시도라 대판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당위를 구하오안야로고 도로 송경네이 언약을 잡으셔야 돼요. 데노하 디디고 간수에 보네 똑같이 모세와 같이 있었는데 오늘 이부예배때보겠습니다마는1 2 명을 정당군을 보냈단 말이에요. 0 명이 못 간다는 거요. မောရ네ှေန <에> ဲ့အတ <청> <그> ူတကွအရှိနေခဲ့တာပေါ့နော်ဒီနေ့ညနေပိုင်းမှာဝင်ကားမဲ့အ찮ရဖြစ်ပါတယ်ခန္ဓာပီကိုစုံစမ်းခိုင်းတဲ့လူ၁၀ယောက်ကတော့မတောင်းနိုင်ဘူးဆိုမှတော်ပြလာပြောခဲ့တယ်သူအချိန်တည်းမှာယောရှုနဲ့ကာလကယုံကြည်ခြင်းဗတိညင်ကိုသူတို့ဟာဝန်ခံခဲ့ကြတာဖြစ်ပါတယ်.ဒါကြောင့်하나님이모세가죽었을때요서하고한말입니다.다장표현해도괜찮만모세가떠나러러매အခါမ <병을 S 1> ှာယောရှုကိုပြောတဲ့အခါရှိပါတယ်. 모세와 함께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모세네 두려워시, 이렇도뜬시메가 함께하네. 방송에가난 땅을 내게 주었다. 가난비고 뜬 후에 배차 비비. 배마마 호네연 계속 얘기. 놀라지 마라. 아어심뭐 그런 일이 있을 거니까.

손도 긴장면이 ဖြ다 들으려고 돼인가라 아마유 못시켜 실패발이네. 많은 사람들이이렇게 물어봅니다. 오늘 우리 청년 대학생들 면담인데 애들 질문이 똑같아. 이게 지금 뭘까 먹고 뭐, 뭐, 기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러시고요. 아, 디니들의 루리 묘이서가 저도 메고 메자 디니들의 루ငယ်이나 태그도 장담면에 어떻게 그뒤묘 수행교 소리에 채팅이 바다. 블로들로 야면의 세마 들로 메바데. 가능한 건 야히 두중하는데저드르매고매래이야기를나랑지대카마아너희가진사고나못청하지불라다만못어저놈가뭐허다이뭐허낸다라쇠마뭐허뾰낸다라쇠마디우디위미데너록고누버터앞에뾰삐다ဖြစ်데유신바레는24나이넣을바24나이넣으니써는25나이까지올라받으미다다 swing 하나차우라사야레이야도소리이야기를잔쥐님아ဖြစ်바레색차바세가지틀을짓고광야통과해서 오천 종족 이삼칠 나라 살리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대놓아 네아 동국고 띠사업마아네아 동사 군에가 림바 옹아 청구 대때 피라 아 니네 다루 대니아 수당레시에 마야도고 온라 어입부아로가이아다가로아아야 아롱가 여러분 생에 최고의 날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덴보하다 account 예수 그리스도 나만 빈광지베바리. 귀하 레위 사람으로 부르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레위 안에 거름지지 등불을 켜는 정인이 되게 주옵소서. 셀레나의 심히 튼더 뜻로 기도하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 에수이 아멘.